아니, 노래만 들었을 땐 이럴 줄은 몰랐죠. 준비도 안 하고 있는데 이렇게 훅 들어올 건가요? 꼬바님들 안녕하십니까. 저는 십오 년차 댄스 트레이너 루다크리스입니다. 해당 영상은 제 개인적인 생각을 바탕으로 만든 영상입니다. 저만 그랬어요? 곡이 공개되고 들었을 때 후렴 부분에만 춤을 조금 추고 전체적으로 안무가 없을 줄 알았죠. 아니 근데 이게 무슨 일이죠? 공개된 무대를 보았는데 그 어떤 곡들보다 안무가 많잖아요. 안 하고 넘어가려고 했었는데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춤을 많이 춰버리면 어떡합니까? 오늘은 로제의 온 더 그라운드 갑분석입니다. 일단 로제에 대해서 전에 이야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춤을 굉장히 열심히 춰서 눈에 잘 들어온다고 언급을 한 적이 있는데요. 다른 무대들에서도 볼 때 느꼈던 점이 대충 하는 법이 없고 힘이 좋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번 무대에서도 좋은 퀄리티와 집중력을 보여줘서 좋은 무대를 봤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일단 로제는 블랙핑크 내에선 댄스 멤버가 아니죠. 보컬 쪽을 맡고 있는 멤버에게 이런 거대한 댄스 퍼포먼스를 맡기는 것이 로제에 대한 와이지의 믿음이 얼마나 큰지 볼 수 있는 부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전체적으로는 로제가 혼자이기 때문에 댄서들의 많은 도움을 받는 퍼포먼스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초반부 같은 경우에는 완전히 댄서들에게 의존한 형태로 진행이 됩니다. 앞쪽 두 명의 댄서가 모양을 만들어주고 데리고 들어가는 모습에서도 뒤에 있던 두 명의 댄서가 음악을 표현해주고 있는 이러한 형태를 보면요. 로제를 제외한 다른 부분에서도 많은 신경을 썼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Every day, every night, I work my heart. Every day, every night, I work my heart.
가장 포인트가 되는 부분인 눕는 파트에서도 로제가 그냥 눕는 형태가 아닌 눕는 동안에 옆에서 많은 댄서들이 소리를 잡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들도 그렇죠. 이건 제 뇌피셜이긴 한데요. 로제를 눕히고 처음 들어가는 안무의 형태가 옆으로 틀어져 있는 이유에 대해서는 저는 알 것 같아요. 처음에 로제를 눕히는 댄서 두 명만 똑바로 눕지 못하고 안무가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때 바로 천장을 보고 눕는 것이 쉽지도 않기 때문에 옆으로 쓰러지면서 눕는데 미리 누워있던 댄서들이 옆으로 쓰러지는 댄서들과 모양을 맞춰서 옆으로 틀어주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그리고 이 파트 자체가 굉장히 짜임새가 좋다고 느껴진 점이 안무가 계속 진행되다가 사십팔 초에 로제 혼자서 노래를 하는 부분에서는 전체가 멈춰주는 모습을 보이는 등 여러가지 시각적인 효과에 신경을 썼다는 점이 흥미로웠습니다. 다만 여자 댄서들이 나와서 진행하는 verse 구간에는 유달리 특별하다거나 하는 부분이 없어서 그런 점이 조금 아쉬운 느낌이 들었긴 했는데요. 남자 댄서들이 나와서 진행하는 부분에는 나오는 댄서들의 숫자 자체가 많은 것도 맞지만 숫자뿐만이 아니라 진행되는 형태 자체가 누워서 진행하는 특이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절에서는 어떠한 특이한 형태로 진행될까 기대를 하면서 본 분들이 저 혼자만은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다 보니 조금 심심한 느낌이 드는 거는 저만 그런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밸런스라는 것을 생각을 해봤을 때 일 절이 임팩트가 컸기 때문에 이 절까지 특별한 임팩트를 가져간다면 오히려 일 절도 기억이 남지 않는 안무가 되어버리기 때문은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지금도 조금은 이해가 잘 되지 않는 부분은 여자 댄서들이 가슴으로 두 번 쿵쿵 치는 부분이 있는데 그걸 왜 돌아서 했는지는 지금 봐도 잘 이해는 안 돼요. 하지만 확실히 이 절 후렴 부분에서는 남자 댄서들이 들어오면서 형태적으로 특징적인 부분이 만들어집니다. 일 분 사십육 초에는 바닥에 곡선을 그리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On the ground. Every, on the ground. Every
뒤쪽에 남자 댄서들의 무리가 숙이면서 들어오면서 바로 여자 댄서들을 데리고 나가는 등 분주한 형태를 보입니다. 남자 댄서들이 들어오고 나서 하는 안무는 일 절에서 했던 누워서 하는 안무에 앉아서 하는 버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Yeah, what goes up must come down. Yeah, what goes up must come down. Yeah, what goes up must come down.
이후에 로제를 들고 진행하는 부분은요, 안무가 완전히 처음 보는 형태의 안무는 아니고요. 이미 이전에 다른 가수들에게서 본 적이 있는 형태지만 옆에서 진행되는 댄서들의 안무 퀄리티가 높아서 굉장히 보기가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 분 십일 초에 남자 댄서들을 그대로 쓰러지게 해서 길을 만들고 걸어 나오는 부분, 그리고 다시 일어나면서 형태를 맞춰주는 부분 등은 단순하지만 좋은 효과였습니다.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Everything I need is on the ground. Just
마지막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자면 해당 안무의 비용은 일 절 후렴과 마지막 부분에 돈을 다 썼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거예요. 좌우 대칭을 맞춰서 쏟아져 나오는 안무 속에서도 노래하는 힘과 형태에 따라서 이 분 이십팔 초처럼 조절을 하는 부분 등 대충 만든 건 아닌 거를 알 수가 있죠.
on the ground. Everything on the ground. Everything.
해당 안무에 대한 개인적인 생각을 좀 더 이야기를 하자면요, 로제가 아무래도 댄스 멤버는 아니다 보니까 춤의 많은 부분을 기대할 수는 없을 거예요. 그렇다 보니 안무 전체적인 흐름이 크게 빼고 손목이나 목 등 가벼운 부위들을 이용해 분리해서 사용하는 형태로 전체적인 안무의 형태를 맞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동작이 크고요. 작은 부분은 비교적 움직이기 쉬운 부분들로 움직이는 형태를 보면 이러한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생각지도 못하게 로제가 큰 퍼포먼스를 들고 나와서 급하게 대본을 만들었습니다. 밤 늦게까지 작업이 이루어질 것 같고요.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십오 년차 댄스 트레이너 루다크리스였고요. 갑분석 앞으로 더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나중에 만나요. 안녕.